경기도의 동반자가 되어 수질 보존 활동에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맑은 하천, 맑은 물을 위해 사회적 협동조합이 함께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맑고 깨끗한 하천 우리가 만들어 가겠습니다.
하천에 생명을 불어넣는 수질 정화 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가 하천 지킴이가 되어 맑은 하천을 소중히 지켜나가겠습니다.
맑은 하천 만들기 지역 공감대 형성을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미래 세대에게 맑고 깨끗한 하천을 물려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자산이자 생활 공간인 하천 수질 개선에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맑은 하천을
맑은 하천을 맑은 하천을 만들자!
맑은 하천을 맑은 하천을
만들자!